크리스천은 조심스럽게 언덕을 내려가 깊은 계곡에 이르렀습니다. 궁전 망루에서 보았던 기쁨의 산으로 향하는 길을 찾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지만 아주 낮은 곳을 지나야 한다는 문지기 경계의 말이 자꾸 떠올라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오전 무렵 크리스천은 평온하게 계곡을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주변의 높은 언덕들이 태양을 가려 사방이 어두컴컴했지만 땅은 그렇게 차지 않았고 험하지도 않았습니다. 그 계곡에는 생명체도 없었고 바람도 없었습니다. 크리스찬의 발에 밟히는 자갈 소리를 빼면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너무도 조용하고 고요했습니다. 크리스찬은 칼자루를 단단히 쥐고 걸었습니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아무 소리도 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그는 느낄 수 있었습니다. 무슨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거대하고 기괴한 어떤 것. 발걸음으로 대지를 울리는 어떤 소리를 분명히 들었습니다. 크리스천은 칼자루를 쥐고 단호하게 섰습니다. 그는 등을 보호할 갑옷이 없었습니다. 그때 무언가 나타나 그의 앞에 섰습니다. 햇빛이 들지 않아 어두웠지만 바위에서 나는 빛으로 크리스천은 그 생명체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가슴을 덮고 있는 비늘에서는 붉은 빛이 났고 거대한 날개가 비늘을 부채꼴로 펼쳐 사나운 기운을 내뿜었습니다. 손과 발은 성난곰의 그것처럼 날카로운 갈고리가 돋아 있었고 입은 사자의 그것처럼 뾰족한 이빨로 가득했고 배에는 흉측한 둘째 입이 턱을 쩍 벌리고 불과 연기를 뿜고 있었습니다. 그 생명체는 거칠게 숨을 쉬며 자기 이름이 아볼루온, 무정갱의 사자이라고 말했습니다.
어디에서 온 놈이냐?
괴물이 천천히 으르렁거렸습니다. 크리스천은 괴물이 어떤 입으로 말하는 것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크리스천은 칼자루를 꼭 쥐고 그 자리에 못 박힌 듯 꼼짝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너무나 무서워서 대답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디에서 온 놈이냐?
괴물이 한 걸음 바짝 다가오면서 다시 물었습니다. 그때 크리스천은 아름다운 궁전을 기억했습니다. 그리고 품 안에 간직한 두루마리의 감촉을 느꼈습니다. 크리스천은 검을 빼 괴물을 겨냥했습니다.
이 괴물아!
크리스천이 소리쳤습니다.
나는 멸망의 도시에서 온 순례자다. 나는 전성을 향해 가는 중이다. 더 이상 가까이 오지 마라. 더 이상 가까이 오지 말라고!
아볼루온이 코웃음을 치면서 말했습니다.
가까이 오지 말라고 했겠다. 내 지배를 받고 있는 백성 주제에 감히 나한테 명령을 해. 나는 네 백성이 아니다. 나는 멸망의 도시 주인이다. 그 모든 시민들이 내 백성이다. 감히 내 영토에서 도망을 치다니 용서할 수 없다.
괴물이 배에서 시뻘건 화염을 뿜어냈습니다.
네가 나를 더 이상 섬기지 않겠다면 이 불로 시커멓게 태워 숯덩이로 만들어 주겠다. 나는 내가 다스리는 나라에서 태어나 가혹한 폭정에 시달렸지만 지금은 순례자가 되었다. 나는 복음 전도자를 만났다. 복음 전도자는 내게 시끄럽다.
복음 전도자라는 말을 듣자 아볼루온의 눈이 공포에 질리는 것 같았습니다. 괴물이 배에 달린 입으로 또다시 붉은 화염을 토해냈습니다. 그러고는 생각에 잠긴 듯 잠깐 뜸을 들이다가 달콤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좋다. 나도 내 백성을 가볍게 버리기는 싫다. 그러니 지금 즉시 멸망의 도시로 돌아가라. 그러면 백성으로서의 의무를 가볍게 해주겠다. 내 나라에서 나는 것들은 무엇이나 가져도 좋다. 나는 다른 왕을 섬기기로 맹세했다. 절대 돌아가지 않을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임마누엘의 충성을 맹세했다가 다시 내 수하로 돌아왔다. 이전의 주인을 쉽게 떠났으니 지금의 주인을 떠나기도 쉽지 않겠느냐. 절대 그럴 수 없다.
크리스천이 여전히 칼을 겨눈 채로 말했습니다.
나는 그분의 지배와 통치, 그분의 백성들과 그분의 나라를 사랑한다. 너는 내게 아무것도 줄 수 없다. 나는 더 이상 네 백성이 아니다. 더 이상 가까이 오지 마라. 나는 임마누엘의 종들이 행복한 결말에 이르지 못하는 것을 보아왔다.
아볼루온이 고소하다는 표정을 지으며 빈정댔습니다. 그리고 왼손에 들고 있는 불타는 창을 만지작거렸습니다.
왜 그런지 아는가? 내가 이 계곡에서 거의 다 죽였기 때문이다.
크리스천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방패를 굳게 잡았습니다.
임마누엘이 너 같은 놈을 백성으로 받아줄 거라고 어떻게 확신하느냐? 너는 첫째 주인을 배신했다. 그것만으로도 내가 이미 둘째 주인에게 충성하지 않았다는 게 증명되는 것이다.
내가 언제 그분께 불충했느냐? 아볼루온이 크리스천을 노려보며 한 발짝 더 다가왔습니다.
절망의 수렁에 빠져 거의 죽을 뻔했을 때, 무거운 짐을 없애려고 옳지 않은 방법들을 시도했을 때, 사슬에 매어 있는 사자들이 두려워 거의 돌아가려 했을 때, 아름다운 궁전에서 너의 그 잘난 승리에 대해 말하며 자만심에 부풀었을 때가 바로 그랬다.
내 말이 옳다. 크리스천이 수긍하며 말을 이었습니다.
아니, 너는 그 밖에도 많은 것을 빼먹었다. 그러나 내가 섬기는 왕은 자비가 충만하심으로 그 모든 것을 기꺼이 용서하실 것이다.
바로 그때 아볼루온이 날개를 퍼덕이며 허공으로 날아올라 외마디 괴성을 질렀습니다. 그 소리가 얼마나 섬뜩하고 크던지 계곡이 진동했습니다.
나는 임마누엘의 적이다.
아볼루온이 노호했습니다.
나는 그를 증오한다. 그의 법과 그의 나라를 증오한다.
그리고는 쿵 하는 굉음을 내며 크리스천 바로 앞에 내려앉았습니다. 아볼루온의 발이 격렬하게 땅에 닿는 순간 땅이 쩍 갈라졌습니다.
그러나 다른 무엇보다도 그의 순례자들을 가장 증오한다.
아볼루온이 독사처럼 쉬 소리를 내며 크리스찬을 위협했습니다.
당장 돌아가서 나를 섬겨라. 나는 내 임금 임마누엘의 거룩한 길을 가고 있다. 너를 숨기면 죽음을 면치 못할 것이다.
크리스천이 당당히 버티고 서서 대답했습니다.
정녕 내가 죽고 싶은 게로구나. 지옥의 이름으로 맹세하노라. 내 영혼을 이 계곡에 쏟아놓겠다.
아볼로온이 불타는 창을 어깨 위로 높이 쳐들고 위협하더니 크리스천의 심장을 향해 날쌔게 던졌습니다. 크리스천이 방패로 창을 막았습니다. 그러나 그 뜨거운 열과 괴물의 힘 때문에 뒤로 벌러덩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아볼로온이 두 발을 벌리고 서서 계속 창을 던졌습니다. 그 속도가 너무 빨라 크리스천은 괴물 가까이 접근할 수가 없었습니다. 크리스천은 이마와 왼손과 발에 상처를 입고 말았습니다. 고통스러운 통증이 몰려왔습니다. 크리스천은 자기가 점점 밀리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아볼로온은 승리를 예감하고 더 많은 창들을 던지면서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크리스천은 점점 힘이 빠져 방패를 들고 있기에도 벅찼습니다. 그들은 거의 반나절을 싸웠습니다. 크리스천은 점점 밀려났고 아볼로온은 창을 계속 날리면서 가까이 접근했습니다. 그러자 아볼로온의 날개에서 풍겨나오는 역한 냄새가 크리스천을 덮쳤습니다. 게다가 이마에 흐르는 피가 눈으로 들어가 크리스천은 날아오는 창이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크리스천은 적에게 가까이 다가가 검을 휘둘러 보지도 못하고 계속 당황히만 했습니다. 크리스천이 다시 한 걸음 물러나자 아볼로온이 공중으로 날아올랐다가 쿵 소리를 내며 크리스천 바로 앞에 내려앉았고 크리스천은 그 충격으로 균형을 잃었습니다. 이에 아볼로온이 더 가까이 오더니 날개를 퍼덕여 크리스천을 땅에 내동댕이 쳤습니다. 동시에 크리스천은 칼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아볼로온이 배에 달린 입으로 화염을 뿜어내며 승리의 괴성을 질렀습니다.
이 배신자, 순례자 놈아, 불충의 대가를 받아라.
아볼로온이 다시 허공으로 날아올랐습니다. 이번에는 땅에 쓰러져 있는 크리스천의 몸에 올라탔습니다. 아볼로온은 괴성을 지른 다음 앞발톱을 날카롭게 세워 높이 치켜들고 크리스천의 얼굴을 향해 달려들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 크리스천이 임마누엘의 섭리를 따라 손을 뻗어 칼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앞발을 들어 올려 무방비 상태가 된 아볼로온의 옆구리 깊숙이, 아주 깊숙한 곳까지 칼날을 찔러 넣었습니다.
우리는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너끈히 승리한다.
크리스천이 포효했습니다. 공포와 고통에 질린 괴물이 소름 끼치는 비명을 지르며 뒤로 물러났습니다. 칼자루를 쥐고 있던 크리스천의 손이 괴물의 검은 피로 물들었습니다. 괴물은 왼쪽 옆구리를 감싸고 두 번 비명을 질렀습니다. 그리고 검은 하늘을 향해 다시 소리를 지르더니 한쪽 날개를 흐느적거리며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크리스천이 이제껏 보았던 싸움 가운데 가장 두려운 싸움이었습니다. 크리스천은 비틀거리며 일어났습니다. 크리스천의 몸은 자신의 피와 아볼루온의 피로 뒤범벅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괴물이 허둥지둥 달아나는 것을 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의 마음에서 찬양이 터져나왔습니다. 크리스천은 캄캄한 계곡 한가운데 서서 찬양을 했습니다.
그분께 계속 찬양을 올려라. 그분께 항상 감사하라. 그분을 항상 찬양하라.
아볼루온이 패배해서인지 아니면 크리스천이 찬양을 했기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그가 노래를 마치자마자 광명의 광선 한 줄기가 계곡의 암흑을 뚫고 들어와 길가에 있는 큰 나무 한 그루를 비추었습니다. 그 나무는 너무나 튼튼하고 푸르로 어두운 계곡조차도 죽일 수 없었습니다. 그것은 이 황폐한 땅에서 기적적으로 싹을 틔운 생명의 나무였습니다. 크리스천은 출혈을 멎게 하고 쓰라린 상처를 치료하고자 그 나무의 잎으로 피를 닦아내고 상처 부위를 감쌌습니다. 크리스천은 그 나무 아래 앉아 강력한 광명의 빛을 온몸에 받았고 아름다운 궁전의 문지기 경계가 준 빵과 포도주를 먹었습니다. 잠시 후에 그는 원기를 회복하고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다시 칼을 뽑아들었습니다. 아볼루온과 같은 적이 언제 어디서 또 나타날지 알 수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볼루온 같은 적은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흉악한 적들이 도처에 도사리고 있었습니다.